서울 강남구의 한 아파트. 칠십 세의 이순자 할머니는 오늘도 새벽 여섯 시에 일어나 손자 준호를 위한 아침을 준비했다. 아들 민수와 며느리 지영이는 모두 직장에 나가야 하기 때문에 다섯 살 준호는 할머니가 돌보고 있었다.
준호야, 일어나자. 할매가 맛있는 거 해줄게.
하지만 준호는 좀처럼 일어나지 않았다. 부르면 부를수록 이불 속으로 더 깊이 들어갔다.
얘가 왜 이럴까?
순자는 걱정이 됐다. 다른 아이들과 뭔가 다른 것 같았지만 정확히 무엇이 다른지는 알 수 없었다. 육 개월 전
어머니, 준호 좀 부탁드릴게요.
며느리 지영이 급하게 말했다. 광고회사에 다니는 그녀는 늘 바빴다.
그래. 우리 준호 할매가 잘 봐줄게.
감사해요. 저녁에 데리러 올게요.
아들 민수는 아이티 회사에서 팀장으로 일하느라 더욱 바빴다. 아침 일찍 나가서 밤늦게 들어오는 게 일상이었다. 자연스럽게 준호는 할머니와 보내는 시간이 많아졌다. 처음에는 즐거웠다. 손자와 함께 보내는 시간이 행복했다. 하지만 점점 이상한 점들이 눈에 띄기 시작했다. 준호는 할머니를 잘 쳐다보지 않았다. 이름을 불러도 돌아보지 않고 혼자만의 세계에 빠져 있는 것 같았다.
준호야, 할매 봐.
순자가 손을 흔들어도 준호는 다른 곳을 바라봤다.
혹시 귀가 안 들리나?
걱정이 되어 큰 소리로 불러봤지만 반응은 마찬가지였다. 더 이상한 것은 준호의 행동이었다. 같은 놀이를 계속 반복했고 장난감보다는 빛이나 그림자에 더 관심을 보였다.
이상해. 다른 아이들과 뭔가 달라.
어느 날 동네 놀이터에서 다른 아이들과 준호를 비교해 볼 기회가 있었다.
준호야, 친구들이랑 같이 놀자.
하지만 준호는 다른 아이들에게 관심을 보이지 않았다. 혼자서 모래를 만지작거리거나 나무잎을 계속 바라봤다.
할머니, 저 아이 좀 이상한데요?
다른 아이 엄마가 속삭였다.
뭐가요?
말도 안 하고 사람들하고 어울리지도 않고.
순자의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다. 다른 사람들도 준호가 이상하다고 느끼고 있었던 것이다. 집에 돌아와서 혼자 생각해봤다.
혹시 내가 잘못 키운 건 아닐까? 티비를 너무 많이 보여줬나? 아니면 충분히 관심을 못 줘서?
죄책감이 밀려왔다. 아들 부부가 바쁘다고 해서 손자를 맡아서 키우고 있는데 혹시 자신 때문에 준호가 이상해진 건 아닐까.
그래도 말은 해야 하는데.
준호는 다섯 살이 됐는데도 아직 의미 있는 말을 하지 못했다. 엄마, 아빠도 제대로 부르지 못했다. 며느리 지영이 준호의 이상한 점들을 인식하기 시작한 것은 그로부터 한 달 후였다.
어머니, 준호가 아직도 말을 못해요?
그게 좀 늦는 것 같아.
다른 친구들은 다 말하는 나이인데.
지영의 목소리에 날카로움이 섞여 있었다.
혹시 병원에 데려가 봐야 하는 거 아닐까요?
그래. 한번 가보자.
하지만 순자는 마음이 무거웠다. 혹시 정말 준호에게 문제가 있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 병원을 다녀온 후 지영의 태도는 확연히 달라졌다.
어머니, 준호가 언어 발달이 많이 늦다고 하네요.
그래. 치료받으면 나아지겠지.
글쎄요. 더 정밀한 검사가 필요하다고 해요.
그날부터 지영은 순자를 대하는 태도가 냉담해졌다. 예전처럼 따뜻하게 인사하지도 않았고 준호를 데려갈 때도 빨리 데려가려고만 했다.
다녀오겠습니다.
그래. 조심히 가라.
하지만 지영은 돌아보지도 않고 나갔다. 순자는 혼자 남은 집에서 한숨을 쉬었다.
내가 뭘 잘못했을까?
드디어 대학병원에서 정밀검사 결과가 나왔다. 아들 민수가 직접 전화를 걸어왔다.
어머니, 준호가 자폐 스펙트럼 장애래요.
순자는 한동안 말을 잇지 못했다.
자폐. 그게 뭔데?
발달장애의 한 종류예요. 사회적 상호작용이 어렵고 의사소통에 문제가 있고
민수의 목소리도 떨리고 있었다.
그럼 우리 준호가 평생
치료받으면 나아질 수 있대요. 하지만 시간이 오래 걸린다고 해요.
전화를 끊은 후 순자는 한참을 멍하니 앉아 있었다.
내 탓이구나. 내가 준호를 제대로 못 봐줘서.
죄책감이 밀려왔다. 손자가 자폐가 된 것이 모두 자신의 잘못이라고 생각됐다. 그날 저녁 지영이 준호를 데리러 왔을 때 분위기는 차갑기만 했다.
어머니,
그래. 왔구나.
앞으로는 준호를 어머니께 맡기기가 좀.
지영의 말에 순자는 가슴이 철렁했다.
왜?
전문적인 치료가 필요해서요. 어린이집도 특수 어린이집으로 보내야 하고.
그래도 할매가 더 세심하게 볼 수 있는데.
아니에요. 이미 늦었어요.
지영의 말에는 원망이 담겨 있었다. 마치 순자가 준호를 망쳤다는 듯한 어조였다.
지영아.
준호야, 엄마랑 가자.
지영은 준호의 손을 잡고 서둘러 나갔다. 순자는 뒤따라 나가려다가 멈췄다. 현관문이 쾅 닫히는 소리가 유난히 크게 들렸다. 그 후 며칠 동안 준호는 오지 않았다. 평소 같으면 매일 와서 할머니와 시간을 보내던 아이가 갑자기 오지 않으니 집이 텅 빈 느낌이었다. 순자는 인터넷을 찾아보며 자폐에 대해 알아보려 했다. 하지만 복잡한 의학 용어들은 이해하기 어려웠다.
혹시 내가 스마트폰을 너무 많이 보여줘서, 아니면 충분히 놀아주지 못해서 말을 많이 걸어주지 못한 게 문제였나?
온갖 생각들이 머릿속을 맴돌았다. 아들 민수가 며칠 만에 찾아왔다.
어머니, 안녕하세요.
그래. 왔구나, 준호는?
집에 있어요. 지영이가 보고 있어요.
그래.
침묵이 흘렀다.
어머니, 죄송해요.
뭐가?
지영이가 좀 예민해져서요. 준호 일로 많이 힘들어해요.
그럼 나는 어떻겠니? 내 손자인데.
알아요. 하지만 지금은 시간이 좀 필요할 것 같아요.
민수도 어쩔 줄 모르는 표정이었다. 아내와 어머니 사이에서 난처한 상황이었다.
내가 준호를 잘못 키운 거니?
그런 게 아니에요. 자폐는 타고나는 거래요.
그래도 내가 더 잘 봤으면.
어머니, 자책하지 마세요.
하지만 순자의 마음속 죄책감은 쉽게 사라지지 않았다. 한 달이 지나도록 준호는 할머니를 만나지 못했다. 지영이 완강하게 반대했기 때문이다.
아직은 안 돼요. 준호가 치료에 적응하는 게 먼저예요.
하지만.
어머니께서 그동안 어떻게 준호를 봐주셨는지는 잘 알고 있어요. 하지만 이제는 전문적인 도움이 필요해요.
지영의 말은 예의는 갖추고 있었지만 차가웠다. 순자는 혼자 남은 시간이 많아지면서 더욱 우울해졌다. 친구들과 만나도 마음이 편하지 않았다. 순자야, 요즘 왜 이렇게 기운이 없어?
그냥.
나이가 들어서 그런가 봐. 손자 준호는 잘 지내? 그 질문에 순자는 대답할 수가 없었다. 손자가 자폐라는 것도 며느리와의 갈등도 말할 수 없었다.
응. 잘 지내.
거짓말을 할 수밖에 없었다. 집에 혼자 있으면 자꾸 과거가 생각났다. 준호와 함께했던 시간들, 그때 뭔가 다른 점들을 느꼈으면서도 대수롭지 않게 넘긴 일들.
내가 더 일찍 알아차렸으면, 그때 병원에 데려갔으면.
후회가 끝없이 밀려왔다. 두 달 만에 순자는 마트에서 준호를 만났다. 지영이 장을 보러 온 모양이었다.
준호야.
순자가 반가워서 손을 흔들었지만 준호는 여전히 할머니를 보지 않았다. 예전과 달라진 게 없어 보였다.
어머니.
지영이 어색하게 인사했다.
그래. 장 보러 왔구나. 준호는 어때?
치료받고 있어요. 언어치료, 놀이치료.
많이 나아졌어?
글쎄요. 아직은.
지영의 표정이 어두웠다. 치료를 받고 있지만 눈에 띄는 변화가 없어서 힘든 모양이었다.
할매가 준호 보고 싶어 죽겠다.
어머니.
가끔이라도 보면 안 될까?
지영이 잠시 망설였다.
조금만 시간을 더 주세요.
언제까지?
모르겠어요.
그 말에 순자의 마음이 무너졌다. 언제까지 기다려야 할지 모른다는 것은 아마도 오랫동안 손자를 볼 수 없다는 뜻이었다. 집에 돌아온 순자는 하루 종일 울었다. 손자를 잃은 것 같은 기분이었다. 어느 날 밤 민수가 혼자 어머니를 찾아왔다.
어머니, 죄송해요.
갑자기 웬 사과야?
지영이가 너무 심하게 구는 것 같아서요.
민수는 그동안의 속마음을 털어놨다.
사실 지영이가 어머니를 원망하고 있어요.
나를.
준호를 어머니께 맡긴 것을 후회하고 있어요. 만약 어린이집에 보냈으면 일찍 발견할 수 있었을 거라고.
순자의 가슴이 찢어지는 것 같았다.
그럼 정말 내 탓이구나.
아니에요. 자폐는 태어날 때부터 있는 거예요. 누구 탓도 아니에요.
그래도 내가 더 일찍 알아챘으면.
어머니, 그런 생각하지 마세요. 지영이도 시간이 지나면 이해할 거예요.
하지만 순자는 확신이 서지 않았다. 며느리의 마음이 언제 돌아올지 알 수 없었다.
준호는 어때?
치료받고 있다며?
네, 여러 가지 치료를 받고 있어요. 하지만 아직은.
민수도 힘든 표정이었다.
그래도 포기하면 안 돼. 우리 준호 똑똑한 애야.
네, 알고 있어요.
그날 밤 순자는 잠을 이루지 못했다. 손자 걱정, 며느리와의 갈등, 그리고 자책감까지. 모든 것이 그녀를 괴롭혔다. 석 달 후 예상치 못한 소식이 들려왔다.
어머니, 준호가 피아노에 관심을 보여요.
민수가 전화로 말했다.
피아노.
네, 치료센터에 피아노가 있는데 지나가다가 멈춰서 계속 쳐보더래요.
정말.
선생님이 신기하다고 하시더라고요. 다른 건 관심이 없던 준호가 피아노만은 집중해서 본다고.
순자의 마음에 희망이 생겼다.
그럼 피아노를 배워보는 게 어떨까?
저희도 그 생각을 하고 있어요.
며칠 후 지영이 직접 전화를 걸어왔다.
어머니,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들어보는 며느리의 목소리였다.
그래. 지영아.
준호 이야기 들으셨죠? 피아노 말이에요.
응. 들었어.
혹시 어머니 댁에 피아노 있으셨죠?
순자는 깜짝 놀랐다. 지영이 먼저 연락을 한 것도, 피아노 이야기를 꺼낸 것도.
응. 있어.
옛날에 내 남편이 배우던 거.
준호를 한번 데려가도 될까요? 피아노 보여주려고요.
물론이지. 언제든지.
순자는 기쁨을 감추지 못했다. 다음 날 지영이 준호를 데리고 왔다. 몇 달 만에 보는 손자였다.
준호야.
순자가 반가워했지만 준호는 여전히 할머니를 똑바로 보지 않았다.
준호야. 피아노 보자.
지영이 아이의 손을 잡고 피아노가 있는 방으로 갔다. 오래된 업라이트 피아노가 한쪽 구석에 서 있었다. 준호는 피아노를 보자 눈빛이 변했다. 처음으로 뭔가에 집중하는 모습을 보였다.
쳐봐도 돼.
순자가 건반 뚜껑을 열어줬다. 준호가 조심스럽게 건반을 눌렀다. 소리가 낮아 더욱 집중했다. 준호는 피아노 앞을 떠나지 않았다.
신기하네.
지영도 놀란 표정이었다. 평소에 십 분도 한 곳에 집중하지 못하던 아이가 피아노 앞에서는 계속 앉아 있었다.
준호야.
할매가 쳐볼까?
순자가 옆에 앉아서 간단한 동요를 쳤다. 나비야, 나비야, 이리 날아와. 준호가 처음으로 할머니를 쳐다봤다. 아주 짧은 순간이었지만 분명한 눈맞춤이었다.
어머니, 지금 준호가.
응. 나도 봤어.
두 사람은 감격했다. 그 후로 준호는 주 이에 삼 회 할머니 집에 와서 피아노를 쳤다. 매번 올 때마다 조금씩 발전하는 모습을 보였다. 처음에는 아무렇게나 건반을 누르기만 했는데 점점 의미 있는 패턴을 만들어냈다.
할매, 이것도 쳐봐.
어느 날 준호가 처음으로 할머니에게 말을 걸었다. 명확하지는 않았지만 분명한 의사소통이었다. 순자는 눈물이 날 뻔했다.
그래. 뭐 쳐줄까?
응. 이거.
준호가 건반을 가리켰다. 순자는 준호가 가리킨 음들을 연결해서 작은 멜로디를 만들어줬다.
예쁘지?
네.
준호가 또 대답했다. 짧지만 분명한 대화였다. 지영도 이런 변화를 목격했다.
어머니, 정말 신기해요.
그렇지. 우리 준호 똑똑해.
피아노가 준호한테 특별한 것 같아요.
그런 것 같아. 치료센터 선생님은 뭐라고 하시더라?
음악 치료를 추가로 받아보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럼 받아보자. 우리 준호에게 도움이 되는 거라면 뭐든지.
그날부터 순자는 매일 피아노 앞에 앉아서 연습했다. 손자를 위해 더 많은 곡을 쳐주고 싶었다. 어느 날 지영이 준호를 데려다 준 후 잠깐 앉아서 이야기했다.
어머니, 죄송해요.
뭐가?
그동안 너무 심하게 굴었어요.
지영의 눈에 눈물이 맺혔다.
괜찮아. 너도 힘들었을 거야.
준호가 자폐 진단받고 나서 너무 혼란스러웠어요. 누군가를 탓해야겠더라고요.
그럴 수 있어.
그런데 어머니를 원망한 건 정말 잘못된 거였어요.
지영아.
어머니가 얼마나 준호를 사랑하시는지 이제야 알겠어요. 피아노 앞에서 준호가 웃는 걸 보니까
지영이 울기 시작했다.
우리 준호가 어머니랑 있을 때가 제일 편해 보여요.
정말.
네. 집에서는 여전히 힘들어하는데 어머니 댁에 오면 달라져요.
순자도 눈물이 났다.
나도 내 탓인 것 같아서 얼마나 괴로웠는지 몰라.
어머니 탓이 아니에요. 제가 너무 예민했어요.
이제 됐어. 우리 모두 준호를 위해 힘내자.
그날 밤 순자는 오랜만에 편안하게 잠들었다. 며느리와의 관계가 회복된 것 같아서 마음이 한결 가벼워졌다. 준호의 피아노 실력이 눈에 띄게 늘자 전문적인 교육을 받아보기로 했다.
어머니, 피아노 학원을 알아봤어요.
그래. 어디?
집 근처에 있는데 원장님이 특수교육 경험이 있으시대요.
피아노 학원에 상담을 받으러 갔을 때 원장 김 선생님은 준호를 보고 놀랐다.
이 아이, 절대음감이 있는 것 같네요.
절대음감이요?
네. 한 번 들은 소리를 정확하게 기억하고 재현할 수 있는 능력이에요.
김 선생님이 피아노로 간단한 멜로디를 쳐주자 준호는 그대로 따라쳤다.
놀라워요. 이런 아이는 정말 드물어요.
그럼 레슨이 가능한가요?
물론이죠. 다만 일반적인 방법과는 달라야 할 것 같아요.
김 선생님은 준호만을 위한 특별한 교육 방법을 제안했다.
체계적인 교육보다는 아이가 좋아하는 곡 위주로 가르치겠어요.
감사해요.
그날부터 준호는 주 이 회 피아노 레슨을 받기 시작했다. 순자는 준호의 피아노 교육에 적극적으로 참여했다.
선생님, 집에서 어떻게 도와주면 될까요?
할머니께서 함께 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준호가 할머니와 있을 때 가장 집중하거든요.
내가 피아노를 잘 못 치는데.
괜찮아요. 완벽하지 않아도 돼요. 중요한 건 함께 음악을 즐기는 거예요.
순자는 육십 대에 처음으로 피아노 독학을 시작했다. 손자를 위해서였다. 매일 아침 일찍 일어나서 피아노 연습을 했다. 손가락이 굳어서 어려웠지만 포기하지 않았다.
할매, 이 곡 쳐줘.
준호가 요청하는 곡들을 치기 위해 하루에 몇 시간씩 연습했다. 동네 사람들이 신기하게 생각했다.
순자 씨, 이 나이에 피아노를 배우시네요.
손자가 피아노를 좋아해서요.
대단하시네요.
순자에게는 나이는 중요하지 않았다. 손자를 위해서라면 뭐든지 할 수 있었다. 준호가 피아노를 배운 지 육 개월이 되던 날 작은 기적이 일어났다.
할매, 이거 들어봐.
준호가 완전한 문장으로 말했다. 그리고 피아노 앞에 앉아서 동요를 연주하기 시작했다. 나비야 나비야 이리 날아와. 완벽한 연주였다. 멜로디뿐만 아니라 리듬까지 정확했다.
우와. 준호야. 정말 잘한다.
순자가 박수를 쳤다. 그러자 준호가 처음으로 환하게 웃었다. 그때 지영이 들어왔다.
어? 무슨 소리지?
준호가 피아노 쳤어.
정말?
지영이 달려와서 준호를 안아줬다.
우리 준호 정말 잘했네.
엄마, 나 잘했지?
준호가 엄마에게 말했다. 이것도 처음 있는 일이었다.
응, 정말 잘했어.
그날은 온 가족이 기뻐했다. 민수도 회사에서 일찍 와서 준호의 연주를 들었다.
아들, 아빠도 들려줘.
준호는 아빠에게도 같은 곡을 연주해줬다.
대단하네. 우리 아들 천재인가 봐.
가족 모두가 준호를 둘러싸고 응원했다. 오랜만에 집안에 웃음꽃이 피었다. 다음 주 음악치료실에서 치료사 박 선생님이 깜짝 놀랐다.
준호가 이렇게 많이 늘었나요?
네, 집에서 할머니와 함께 연습하고 있어요.
정말 놀라워요. 보통 자폐 아동들은 이런 속도로 발전하기 어려운데.
박 선생님은 준호의 연주를 자세히 관찰했다.
단순히 기계적으로 외운 게 아니라 음악을 이해하고 있어요.
그런가요?
네, 감정까지 표현하고 있어요. 이건 정말 특별한 재능이에요.
치료사는 더 어려운 곡들을 시도해 볼 것을 제안했다.
클래식 곡도 들려주세요. 아마 금방 익힐 거예요.
그날부터 순자는 도서관에서 클래식 씨디를 빌려와서 준호와 함께 들었다. 바흐, 모차르트, 베토벤. 준호는 모든 곡에 집중했다. 특히 쇼팽의 곡을 들을 때는 몸을 흔들며 리듬을 타기도 했다.
이 곡 좋아?
네, 예뻐요.
준호의 어휘력도 늘어나고 있었다. 준호가 초등학교에 입학할 무렵 가족들은 걱정이 많았다. 특수교육이 필요한 아이였기에 학교 생활이 쉽지 않을 거라 생각했다. 그런데 음악 시간 선생님이 피아노로 동요를 치자 준호가 손을 들었다. 앞으로 나가 완벽히 연주해내자 반 아이들은 깜짝 놀랐다. 그날 준호는 처음으로 친구들의 박수를 받았다.
그 뒤로 준호는 피아노에 빠져들었다. 할머니 순자는 손자와 함께 배우며 연습 파트너가 되어 주었다. 두 사람은 매일 건반 앞에 앉아 시간을 보냈다. 재능 발표회 무대에서 준호는 쇼팽의 강아지 왈츠를 연주했고 큰 박수를 받았다. 지역 콩쿠르에서도 입상하며 할머니와 손자가 함께 만든 기적이라는 기사까지 났다. 세월이 흘러 준호는 세계 무대에 섰다. 국제 콩쿠르에서 라흐마니노프 협주곡을 연주한 뒤 관객의 기립박수를 받았다. 순자는 객석에서 눈물을 훔쳤다. 피아니스트로 성장한 준호의 데뷔 독주회. 그는 특별히 할머니를 무대에 불렀다. 두 사람이 함께 연주한 곡은 나비야. 준호가 처음 쳤던 단순한 동요였다. 그러나 그 속에는 두 사람의 오랜 시간과 사랑이 담겨 있었다. 연주가 끝나자 객석은 조용히 눈물을 삼켰고 이윽고 따뜻한 박수가 퍼져나갔다. 그들의 음악은 재능이 아니라 사랑이 만들어낸 기적이었다. 현재 준호는 삼십 세의 세계적인 피아니스트가 되었다. 구십 세가 된 할머니는 여전히 건강하게 손자의 연주를 듣고 있다.
할매, 오늘도 들어주실 거죠?
물론이지. 할매가 언제까지 들어줄게.
준호의 집 한쪽에는 두 대의 피아노가 놓여 있다. 하나는 준호가 쓰는 그랜드 피아노, 다른 하나는 할머니가 처음 가르쳐준 그 오래된 업라이트 피아노다.
그때 생각나니?
네. 할매가 처음 나비야를 쳐주셨을 때요.
그때는 정말 힘들었지.
하지만 할매가 포기하지 않으셨잖아요.
포기. 그게 뭐야. 사랑하는 손자인데.
지영도 이제는 완전히 달라졌다. 시어머니에게 진심으로 감사하고 있다.
어머니, 정말 존경해요.
뭘.
어머니가 아니었다면 준호가 지금의 준호가 될 수 없었을 거예요.
민수도 어머니를 자랑스러워한다.
저희 어머니가 최고예요.
준호는 지금도 새로운 아이들을 가르치고 있다. 자폐 스펙트럼 장애를 가진 아이들에게 음악을 통한 희망을 주고 있다.
선생님, 저도 선생님처럼 될 수 있을까요?
한 아이가 물어본다.
물론이야. 그리고 중요한 건 너희들에게도 너희를 사랑하는 할머니, 할아버지, 엄마, 아빠가 있다는 거야.
순자는 오늘도 작은 피아노 학원에서 아이들을 가르치고 있다. 구십 세의 나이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열정적이다.
할머니, 이 곡 어려워요.
괜찮아. 천천히 하면 돼. 할머니가 같이 해줄게.
어떤 아이의 할머니가 찾아와서 물어본다.
우리 손자도 자폐인데 어떻게 하면 될까요?
포기하지 마세요. 사랑으로 끝까지 함께 하세요. 기적은 사랑에서 시작돼요.
순자의 조언이다. 저녁이 되면 준호가 할머니를 데리러 온다.
할매, 오늘 하루 어떠셨어요?
좋았어.
새로운 친구들을 많이 만났어.
그럼 집에 가서 우리도 같이 쳐볼까요?
그래. 오늘은 뭘 쳐볼까?
나비야. 어때요?
좋지.
우리의 첫 곡이잖아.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두 사람은 손을 잡고 걷는다. 할머니와 손자, 스승과 제자, 그리고 서로를 사랑하는 가족. 그들의 이야기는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을 주었다. 장애는 장벽이 아니라 다른 가능성의 시작이라는 것을, 그리고 진정한 사랑이 어떤 기적도 만들어낼 수 있다는 것을. 오늘도 어디선가 준호와 순자 할머니 같은 이야기가 시작되고 있을 것이다. 포기하지 않는 사랑, 끝까지 함께하는 가족의 힘으로. 이 이야기가 여러분에게 감동을 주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